자, 이번 경기는 자 2025년 10월 8일 예, 4대4 경기 이벤트입니다. 공격수 양철규 장로님 대 예, 자, 김찬영 목사님의 대결입니다. 양철규 장로님의 팀은 자, 토스의 박영대 고수님, 자, 우수비의 한상영 장로님, 좌수비의 자, 최종열 회장님. 자, 김찬영 목사님의 팀은 자, 토스의 김봉하 고수님, 우수비의 자, 윤재만 장로님, 좌수비의 자, 정찬우 고수님입니다. 자, 스코어는 2대1, 김찬영 목사님 팀이 2대1로 한 점 리드한 가운데, 자, 정찬우 고수님 서버, 자, 헤딩. 자, 오늘 날씨 좋습니다. 자, 라인 터치. 2대2. 아, 굉장한 A가 나왔어요, 방금. 자, 최종열 회장님 서버. 빅. 인. 자, 문제 없어요. 아하. 김찬영 목사님이 방금은 헤딩으로 다이렉트로 넘기려고 하다가 네트를 넘기지 못했습니다. 자, 최종열 회장님 서버. 아우, 굉장히 강서버였어요. 쭉 미끄러지는. 자, 안축으로 쭉 밀어서 아침에 아직도 바닥이 약간 젖었기 때문에 쭉쭉 밀려요. 자, 최종열 회장님 서버. 자, 잘 들어갔어요. 자, 문제없고. 자, 문제없이 넘어갔습니다. 자, 헤딩 페인팅. 자, 김찬영 목사님은 자, 페인팅 들어갔네요. 자, 양철규 장로님 타격. 아이고, 싸대기로 그냥 한 대 날렸는데요. 일단 윤재만 장로님 잘 받았어요. 자, 양철규, 비교적 에러가 전혀 없어요, 지금. 자, 타격. 자, 토스 양철규 장로님. 자, 타격. 그러나 리시브. 자, 토스. 자, 김찬영 목사님, 앞에 페인팅 시도갔으나, 양철규 장로님 잘 받았어요. 오, 싸대기. 오, 상당히 날카로워요, 지금. 2대5. 자, 2대5, 석점 앞서고 있는 양철규 장로님 팀입니다. 자, 빅! 아웃! 아, 살짝 벗어났네요, 서브가. 자, 3번 김찬영 목사님의 서브입니다. 자, 빅! 자, 고공 서브 택했어요. 헤딩으로 쭉 밀었고, 자, 토스! 자, 문제없이 넘어왔어요, 일단. 자, 1, 2. 자, 랠리는 이어갑니다. 자, 김찬영 목사님 타격! 자, 우수비 쪽으로 강하게 타격을 해봤는데 한상영 장로님 잘 받았어요. 자, 양철규, 오! 싸대기 날카로워요, 지금. 자, 윤재만 장로님이 세 번째 공을 잘 넘겼어요. 자, 토스. 양철규, 양철규, 아, 그러나 이번에는 네트에 걸렸어요. 양철규 장로님. 아, 강하게 찼는데 네트에 살짝 걸렸습니다. 자, 서버 빅. 자, 고공 서버. 자, 쭉 밀었어요. 자, 박영대 고수님. 자, 헤딩으로 이번에는. 자, 문제 없어요. 자, 1, 2, 토스 좋아요. 일단. 자, 이번에는 일단은 넘겨줬어요. 자, 김찬영 목사님은 타격. 아. 자, 4대5 스코어는, 자, 헤디 오버. 공 넘어갔어요. 5대5. 자, 스코어는 5대5. 자, 김찬영 목사님의 공 서브. 자, 들어갑니다. 자, 햇빛을 이용하는 서브예요. 선에 살짝 물었어요. 자, 양철규 장로님 타격. 자, 페인팅 A로. 자, 김봉하 고수님, 아, 오시로 밀었는데 일단 잘 받았어요, 뒤에서. 자, 양철규 싸대기. 어우, 발바닥 싸대기였어요, 방금은. 자, 최종열 회장님 잘 받았고, 토스. 자, 아, 랠리는 계속됩니다. 김찬영 목사님 타격. 자, 이번 경기는 상당히 랠리가 이어집니다, 지금. 타격. 오! 양철규 장로님의 타격이 좌수비와 우수비 사이를 가르는 타격으로 득점을 했어요. 그래서 5대6 한 점 앞서가고 있는 양철규 장로님 서브. 자, 뒤끝 살짝 물었어요. 자, 토스. 자, 타격.
자, 박영대 고수님, 아, 뭉실하게 좋아요. 타격. 자, 김봉하 고수님이 자, 달려가서 토스를 잘했는데요. 아, 이번에는 김찬영 목사님 강하게 우수비 쪽으로 차서 득점했어요. 자, 6대6. 자, 김봉하 고수님의 서브입니다. 자, 박진감 넘치는 게임입니다. 6대6. 자, 헤딩. 자, 박영대 고수님. 자, 타격. 아우. 자, 김봉하 고수님. 자, 김찬영 목사님이 페인팅을 살짝 했어요. 자, 쭉 뻗어서 공은. 자, 김봉하 고수님 토스 좋아요. 자, B를 향해서 공격했는데요. 자, 최종열 이사님 잘 받았고. 자, 헤딩. 자, 김봉하 고수님 토스 좋아요. 지금. 자, 페인팅을 택했네요. 자, 양철규 장로님 강하게 타격. 뒤에서 수비가 정말 어렵게 잘 받았어요. 자, 양철규 장로님은 자, 또다시 시원하게. 자, 아, 온몸을 다해서 지금 수비에 지금 열을 올리고 있는 윤재만 장로님. 자, 이번에는 A를 공격해봤어요. 자, 김찬영 타격. 어우. 자, 깁니다, 길어. 자, 싸대기. 자, 문제 없어요. 자, 리시브 좋고. 자, 토스 좋아요, 일단. 자, 일단은 넘기고. 자, 토스. 김찬영 페인팅. 아. 자, 상호 눈치 보기를 하다가 양철규 장로님의 긴 빠른 공격이 득점으로 이어져 한 점 다시 리드를 하고 있습니다. 자, 박영대 고수님의 서브. 자, 서브 좋았어요. 자, 토스. 김찬영 목사님은 타격! 아우! B 코트 체인지. 코트 체인지. 8대6. 자, 스코어는 8대6.
자, 화이팅을 하고 있어요. 자, 박영대 고수님 발코 서브. 자, 김찬영 목사님은 타격 페인팅 성공. 아, 화이팅을 하시더니 바로 한 점을 냈습니다. 자, 윤재만 장로님의 서브. 자, 오늘 비교적 서브가 좋아요. 그래도. 자, 서브. 아, 선에 물었어요. 자, 박영대 고수님은 일단 공을 넘겨주네요. 토스. 김찬영 목사님은 자, 안축으로 길게 밀었는데요. 아, 최종열 회장님 어려운 거 잘 받았어요. 자, 토스. 김찬영 목사님은 자, 또 찔렀는데 좌수비 쪽을 길게 밀었어요. 자, 토스. 아하, 요번에는 자, 박영대 고수님이 자, 1년에 한 번 하는 삑사리를 한번 냈습니다. 자, 토스. 양철규. 아, 페인팅 실패. 네트를 넘기지 못했어요. 가볍게 넘기려고 하다가, 예, 힘 조절이 다소 부족했습니다. 자, 윤재만 장로님 서브. 자, 리시브. 자, 토스. 양철규. 자, 페인팅. 굉장한 페인팅이었는데요. 자, 1, 2. 아하. 아, 선수들 간의 케미가 살짝 부족해서 공을 마무리를 하지 못했습니다. 자, 윤재만 장로님 서브. 자, 스코어는 8대 10. 자, 싸대기 그대로 득점하는 양철규 장로님, 굉장합니다. 자, 예, 여기 복주계 장로님. 자, 서브. 자, 헤딩. 자, 토스 아웃. 자, 스코어는 10대 10. 자, 동점을 만들었습니다. 자, 한상영 장로님 서브. 자, 좋아요. 헤딩. 자, 김봉하 고수님은 저 기습 공격을 이길 사람이 없어요. 아, 한번 나오면 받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자, 자, 토스 양철규 장로님은 자, 핀팅. 아, 살짝 엇박자가 났었어요. 자, 김찬영 목사님 타격. 그러나 잘 받았고요. 토스 양철규 양철규 장로님. 자, 길게 우수비 쪽으로 찼는데요. 잘 받았고요. 타격! 자, 이번에는 김찬영 목사님이 잘 찼어요. 자, 12대 10. 자, 2점 리드하고 있는 자, 김찬영 목사님 팀입니다. 자, 양철규 장로님 싸대기. 자,
오, 잘 받았어.
아, 리시버 어려운 거 윤재만 장로님이 잘 받아요 지금. 자, 문제없고 토스. 자, 커트로. 그래. 아, 이분은 떠오르는 것을 커트로 딱 잘라서 강하게 넣었는데 윤재만 장로님이 머리 위로 살짝 넘겨버렸어요. 자, 이번에는 자, 안축 서버의 달인 자, 최종열 회장님 아웃. 자, 아쉽습니다.
집에서 먹었어, 집에서. 다른 사람들은 어디 술집에서 먹었다 그러더라고요.
자, 김찬영 목사님 서버.
오늘 오니까 어디 다 몰려갔을 텐데.
자, 스코어는 11대 13. 자, 고공 서버. 자, 헤딩. 토스. 아, 양철규 장로님 잘 받았어요. 자, 김봉하 고수님이 아, 어렵게 잘 넘겼어요. 자, 핀팅. 오, 김봉하 고수님 대단해요. 빨라요. 자, 토스. 아, 김찬영 목사님은 자, 아, 자, 발바닥으로 살짝 묻혀서 넘겼어요. 자, 윤재만. 아, 자, 양철규 장로님. 아, 공격수로서 자, 끝까지 투지를 보이고 있습니다. 자, 빅. 자, 헤딩. 자, 토스. 김찬영 목사님은 자, 타격을. 자, 한상현 장로님이 초점을 맞춰보려고 해서나 워낙 고공으로 올라간 데다가 벽에 붙은 볼이라서 상당히 터치하기가 어려웠습니다. 자, 12대 14 매치 포인트. 자, 헤딩. 토스. 양철규 장로님 싸대기 잘 때렸어요. 아, 끝까지 몰아붙이고 있습니다. 13대 14.
자, 한 점차 턱밑까지 추격했어요. 자, 윤재만 장로님 헤딩 토스. 자, 김찬영 목사님은 타격. 자, 깔렸는데요. 문제없이 그래도 자, 랠리를 잘 이어갑니다. 자, 김찬영 목사님. 자, 일단은 가볍게 넘겼어요. 자, 지금 안전뻥으로 가고 있어요. 자, 아하! 아, 14대 14. 자, 양철규 장로님이, 무난하게 공을 넘겨서, 득점을 만들어내서 동점이 되었어요. 자, 좋아요. 어우. 자, 양철규 장로님 싸대기. 오, 양철규. 양철규 장로님이 처음으로 오셔서, 승리를 만들어냅니다. 아, 오늘 굉장했습니다. 아이고, 승리하신 저 양철규 장로님 승리 소감 한 말씀.
여기 세계적으로 나가니.
저 승리 인터뷰. 예, 인터뷰 저 승리 소감.
아유, 처음 떨려가지고요.
예.
조심스럽게 했는데, 아유.
예. 아, 축하드립니다.
다음부터는 과감하게 하겠습니다.